집 나간 양도끼도 돌아오는 돈까스? 뭐야? 우와!
아, 야, 뭐야?
우와! 이런 경양식집이 있어?
말했지, 이거야. This is 경양식 돈가스.
아니, 이런 경양식집이 진짜 없다니까요, 머동님. 흔치 않아.
This is
이런데 웨이팅 봐봐. 장난 아닐걸?
백 퍼센트 어? 백 퍼센트 경양식 돈가스. 이거야. 근데 약간 소스가 뭐, 뭐 버섯 그런 건가? 그죠?
양송이 들어온 거인 듯?
버섯 그런 거. 와, 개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오른쪽에 양송이 스프. 와, 어디야?
와. 근데 고추가 있는 건 개 의외다.
이 스쿱으로 주는 밥 갬성이며 요거며 요거며 아이고 진짜 여기 어디야?
진짜 맛있겠다.
존나 완벽한데?
그니까 어디임?
이건 진짜 이, 이 정도면은 집 나간 양도끼도 돌아오겠다. 어? 양도끼님도 이거 보면은 경양식 다시 돌아올걸?
예?
와, 근데 이거 진짜 이쁘게 뿌렸다.
아, 근데 인정이야.
크, 오른쪽에
이런 경양식집이면 돌아올 만해. 음, 요거는 부정하지 않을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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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 진짜
내가 진짜 원하는 경양식 느낌인데 사실 이거보다도 더 이렇게까지도 싫어할 필요 없어. 난 좀 더 약간 진한 브라운 색상 가득한 경양식도 좋아하거든. 이런 브라운 소스도 좋지만은 진짜 그런 걸 찾게 된다면.
이게
음.
킥이네. 음. 아, 맛있겠다.
진짜 고추 뭐지?
<laughs> 야, 와이파이 비밀번호 진심 일일일일. 돈가스에 진심이 네.
아, 진심이 들어가나 봐. 진심 왕돈가스?
아, 이런 사소하고 자그마한 것까지 지금 진심이 느껴져 버리네.
아, 프랜차이즈예요?
어? 진심으로 다 접근하는 돈가스네. 뭐임? 야,
아, 지대로다.
진심 완돈가스.
어? <laughs>
아,
아니, 상추가 무한 리필이라고요?
사고명이 진심이었구나. <laughs> 야, 진심 완돈가스면 진심 킹일까 진심 왕일까?
아, 고추가 느끼한 걸 잡아줘요.
만약에 여기 뒤에 숫자에 여기 뒤에 왕을 넣, 넣어야 한다면 왕일까 킹일까? <laughs>
진심 킹돈가스? 진심 왕돈가스. 돈가스는 왕이지.
맛있겠다.
맛있겠다.